왜 우리는 보낼 수 있는 문장을 스스로 멈추게 될까요? 시간이 없어서도 아니고 할 말이 없어서도 아닌데요. 그 순간 손이 먼저 멈춥니다. 혹시 이런 생각이 아주 잠깐 스친 적은 없으신가요? 지금 보내면 괜히 부담이 되진 않을까? 괜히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? 문자를 쓰다 말고 손이 멈춘 적 있지 않으세요? 보낼 말은 분명히 떠 있는데 그 문장 앞에서 조금 머뭇거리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머뭇거림을 우리는 대개 이렇게 설명하려 합니다. 별일 아니야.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야. 그래서 한 번 지웁니다. 그리고 다시 씁니다. 그러다 결국 아무 말도 보내지 않게 됩니다. 연락하지 않은 이유를 딱 잘라 말하긴 사실 어렵습니다. 처음엔 그저 귀찮아서 그런 줄 알았고 조금 지나서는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조금 다른 마음이 그 안에 섞여 있었습니다. 혹시 내가 너무 앞서가고 있는 건 아닐까? 혹시 나만 더 애쓰고 있는 건 아닐까? 그 생각이 확실해질수록 우리는 한 발을 늦춥니다. 관계 안에서는 누구나 속도를 재게 되니까요. 그래서 다가가고 싶었던 마음을 한 번 더 접어보게 됩니다. 이런 마음이 유난한 건 아닙니다. 연락하지 않은 날이 하루, 이틀, 며칠 늘어나도 이상하게 마음 한쪽에 안도감 같은 게 남습니다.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괜히 에너지를 아낀 것 같고 마음이 조금 조용해집니다. 그제야 알게 됩니다. 연락은 마음의 크기를 증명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.
연락하지 않는 시간에도 관계는 완전히 멈추지 않습니다. 생각은 남아있고 마음도 남아있습니다. 다만 말로 꺼내지 않을 뿐입니다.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상대가 아니라 나에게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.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, 괜히 무리하진 않았는지. 그렇게 쉼표 하나가 관계와 관계 사이에 조용히 놓입니다. 어쩌면 언젠가는 다시 연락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아니면 그대로 조용히 흘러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느 쪽이든 틀린 건 아닙니다. 괜히 먼저 연락하지 않게 되는 마음은 누군가를 밀어내는 마음이 아니라 나를 지키려는 마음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. 그 마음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, 굳이 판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보내지 않은 메시지 하나가 그대로 하루를 조용히 마무리하게 합니다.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관계도 마음도 잠시 쉬고 있습니다.